생각하며 기도하는 달, 칭찬받는 직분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29장입니다. 페이지수로서는 1000페이지, 100 구약전서 1000쪽입니다. 이사야서 새벽에 강해를 쭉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사야서 강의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좀 이렇게 했습니다만 다시 이사야서 강해를 새벽 예배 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9절에서 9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9절에서 14절 중반절 읽겠습니다. 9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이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귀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리라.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됩시다. 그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성경을 기록할 때 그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기록할 때 어느 시대였는가. 그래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한 나라 국사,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우는 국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만이 이 우리가 한 나라 국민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모르면은요, 지금 되어지는 상황만 바라보며 열국들, 지금 주위에 있는 중국이나 아니면 일본이나 이런 강대국들이 있는데 이런 나라 사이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이걸 잊어버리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 계엄이 있을 때 광주 사태를 아는 사람하고 그러지 못한 사람하고는 전혀 자세가 달랐다는 거예요. 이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 말씀 보면은요, 구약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들을 쭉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셔가지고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나라, 조그마한 지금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존재하면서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주위의 수많은 열강들로부터 전쟁이 일어나고 부서지고 포로로 잡혀가고 별 상황들이 다 발생됩니다. 그러면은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고 어떻게 했을 때 그들에게 어려움을 당하는가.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선택해서 이루어나가는 역사적인 배경입니다. 그러면은 한 나라를 그렇게 이루어 나갔을 때 좀 좁은 의미로 한 성도를 택해서 그 성도로 하여금 무엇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나가길 원하시는가. 즉 좀 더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송정소망교회를 이 지역에 바로 지어서 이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 나가길 원하시는가. 이걸 조명해 보면은 현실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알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이사야서 다음에 예레미야서입니다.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의 위치는 대단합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북쪽에 있는 왕이 19명, 남쪽의 왕이 20명입니다. 그런데 즉 남쪽에 있는 왕들 10대 왕에서 13대 왕까지가 이사야서 선지자 시대 때였어요. 한 60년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예레미야서는 16대 왕에서 마지막 끝가 왕까지 한 60년 동안 이때 왕들의 기록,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완전히 이 과정들. 그래서 이 성경을 보면은 구약의 역대하 열왕기 상하가 있고, 열왕기 상하죠. 열왕기하 15장에서 약 22장까지가 이사야 선지자 때 이때 지금 배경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열왕기하 22장에서 25장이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선지자. 즉 성경은 세 장이지만 열왕기하 지금 이때 예레미야가 52장입니다. 전체 되었던 60년 동안에 기록된 그 시기 상황을 기록해 놓은 것이 성경이. 그러니까 조금만 우리가 이것을 보면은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말씀을 주었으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이걸 조명해 보면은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답이 나와요. 지금 나라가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제가 새벽 예배 때 그런 말씀 잠깐 드렸어요. 모든 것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는 몰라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무리 강대국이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면은 어느 날 부서집니다. 이상하게 부서지는 거예요. 왜요? 구약의 모든 역사들을 보세요. 어마어마한 강했던 나라들, 엄청난 나라들이 하루아침에 부서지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하고, 이런 역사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이 멸망했다 이렇게 말씀 기록하고 있어요. 이걸 알면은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지금 이사야 선지자 이 시기에 북쪽에 있는 어느 나라냐면 우리 같으면 중국입니다. 앗수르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나라가 있고 대한민국이 있고, 근데 자꾸 전에 우리가 국사에 배웠듯이 중국 청나라, 명나라, 그럼 우리가 항상 대한민국 속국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 관계같이 지금 이스라엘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앗수르 나라 북쪽에 있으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 백성들이지만은 말씀과 믿음으로 온전히 아니할 때는 그 나라 속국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앗수르 나라 속국인데 좀 자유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침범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침범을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해야 되겠죠. 기도. 모든 역사는 이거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주위의 수많은 나라부터 점령을 당했을 때 왜 점령을 당하는가? 전체 배경이 그렇습니다. 보면은 배반이 첫째예요. 배반. 하나님 말씀대로 배반. 그러면 하나님이 책망합니다. 책망. 매를 때려요. 그 다음에 그들이 어때요? 매 맞고 고개 든 사람 없거든요. 회개하거든요. 눈물 찔찔 흘리면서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러면은 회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심판 다음에 회복을 해주세요. 그리고 구원입니다. 이런 관계들이 핵심으로 가장 적게 된 것이 사사기입니다. 구약에. 사사기. 이 시기가 전체 과정이 그런 과정들이에요. 여기도 지금 그런 배경 나오거든요. 보면은요. 원래 우리 살아갈 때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내 맘대로 살아보세요. 하나님은 그 영혼 살아가면은 징계를 합니다. 가정에 아니면은 신앙적으로 아니면 물질적으로 뭔가 뭐 이렇게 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가정에 손을 대요. 내 육체에 손을 댑니다. 그러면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 어려움이 있었을까? 하나님 말씀 들고 뒤돌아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 나 사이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매 맞고 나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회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구원해 주거든요. 그러면 평화가 됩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믿음대로 잘 살아야 되는데 몇 조금 못 가요, 이게요. 이제 모든 것이 편하잖아요. 그러면 자유롭게 삽니다. 마음대로 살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또 매를 치고 징계를 맞습니다. 이런 사이클이 7번 돌아가는 게 구약의 사사기예요. 근데 우리 삶도 동일합니다. 보면은요.
오늘 여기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을 배경으로 쭉 지금 이사야서가 새벽에 강의하다가 지금 잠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좀 그쳤습니다만 전체 이사야가 66장인데 1장에서 40장까지가 거의 심판입니다. 40장 이후에는 회복이에요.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심판하는데 누구? 하나님의 자녀들만 심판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 모압, 암몬, 블레셋, 에돔, 수많은 주위에 있는 나라들, 애굽이나 어마어마하게 강했던 바로 아수르나 바빌론이나 이런 주위의 나라, 즉 우리나라가 주인공이라 한다면은 중국, 일본, 저 미국 주위의 수많은 강대국들이 어떻게 돼가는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멸망되는가, 그 모든 과정들을 다 기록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역사를 조명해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단편적인 것만 바라보면은 아 그렇구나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예요. 성경책 하나의 내용이 무엇입니다. 이 내용 어떤 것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릴 것인데요. 그러면서 보면 아, 이 성경책은 어떤 내용이구나. 그러면 그때 기록된 그 말씀을 묵상하면은 이해가 됩니다. 지금 여기는 어떤 상태냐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 북쪽에 있는 아수르 나라가 침범이 들어왔습니다. 이랬을 때 하나님이 계시를 줘요. 너희들을 이방 나라들로 침범을 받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너희들을 회복시켜준다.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 은혜로 회복됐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철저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깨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면 대한 깨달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온 세상을 영적으로나 모든 상으로 어둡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깨닫고 나서 그 다음에 회복을 시켜줍니다. 이 지금 전체 22장까지 내용들이 일반적으로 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은혜를 아는 자가 됩시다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러면 이 하나 되어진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한번 점검을 쭉 해보면 됩니다. 먼저 1, 2, 3, 4절까지입니다. 보면은 다 2절입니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아리엘은 예루살렘, 이스라엘 나라 수도 예루살렘입니다. 우리 같으면 서울. 이렇다면 어때요? 내가 서울을 칠 것이다. 서울에 재앙을 줄 거다. 그러면 어때요? 대한민국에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수도는 대표적인 나라를 상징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예루살렘. 괴롭게 하는 누가? 지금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그러면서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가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슬퍼하며 애곡하리라. 내가 왜 하나님이 복을 주지 괴롭게 한다 했을까? 3절 보세요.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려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하나님 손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은 여러분 뒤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 보면은요. 그러면 이 한 나라를 행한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잘 될 때도 하나님께 감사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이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잘 될 때도 더 점검하면서 믿음으로 조심스럽게 가야 됩니다. 아니라면 안 되거든요. 특히 어려울 때는 어때요? 말하지 않고 기도하면 되잖아 보면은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너희를 괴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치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있죠 보면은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죠 보면은요. 그래서 배부르고 등 땄을 때 조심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아무 일 없이 교회가 성장되어 나갈 때 이때 더 기도하고 더 간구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세워나가야 되는데 사람들 그렇게 안 보잖아요. 편하니까 기도생활 소홀히 합니다. 모든 영적인 부분 소홀히 합니다. 그러면은 부서지고 깨어지고 넘어진 것은 하루아침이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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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듯 보이지 않는 듯 새가는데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한 성도 두 성도가 교회에 안 나오고 어떻게 되면 이게 몇 명 안 나온 것 같지만 그게 잠잠잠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보세요. 이렇게 괴롭게 하고 침략이 온다 한다면 이때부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뭔가 모르게 준비하면서 시대적인 흐름을 알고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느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새벽 기도가 조금 우리 임직하고 나서 조금 회복된 것 같아요. 여러분 새벽에 제가 예배를 드릴 때요 몇 명 안 앉아 계셔요. 담임 목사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마음이 얼마나 아프냐 그 말이에요. 낮 예배를 1, 2, 3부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어때요? 금요기도는 그래도 회복돼 가지고 전에는 금요기도 여기서 드렸습니다. 몇 명 안 돼가지고 회복돼서 본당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 회복하기 과정까지는 과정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그 목표의식을 가지고 회복해야 되겠다는 과정 그냥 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거기까지 이뤄주셨는데 진짜 새벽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배 드릴 때마다 마음으로 고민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시대가 어떻고요, 다른 교회가 어떻고 이건 관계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거든요. 우리 이러면 안 되거든요. 믿음의 사람들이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자녀들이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모습들을 볼 때 마음에 기쁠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담임 목사가 여러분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교회는 성장돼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원하는 의미예요. 얼마 모이고 안 모이고 떠나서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시대가 이래요. 누가 어때요? 이건 변명이거든요. 합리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일을 안 하려고 생각한다면은 변명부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내가 안 하려고 생각한다면은 도전이 아니라 변명부터 어떻게 해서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도전에 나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맞지 않습니까? 내가 이것을 안 하고 안 하려고 마음 먹으면 왜 못하는가 변명을 먼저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려고 생각한다면 이게 보지 않고 하나님 보자고 나갑니다. 앞으로. 환경 관계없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는 여러분 변명하지 말고 시대 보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침략 위기가 돌아왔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풀어 줍니다. 5절 6절입니다. 그럴지라도 보세요. 아리엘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의 사면을 둘러 진치고 너를 친다 할지라도, 5절 그럴지라도 너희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 무리는 날려가는 개와 같으니라. 이렇게 많이 온다 하더라도 별것이 아니다 그 말이거든요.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이런 일이 생기는데 별것 아니다. 그럼 어때요? 하나님 의지하면 되죠. 보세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할 것이요. 이렇게 쳐온다 하더라도, 적군이 쳐들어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레, 지진, 큰 소리, 회오리바람, 이것을 기사와 이적이라고 그럽니다. 자연환경, 전쟁 아니에요. 적군들이 쳐들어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하다 하더라도 자연환경들을 통해서 그들을 물리쳐 준다 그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입니다. 어떤 일들이 발생되었을 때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믿음이 부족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이건 우리 생각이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주셔요. 그걸 지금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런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깨달을 것인가? 못 깨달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본문이 9절에서 쭉 14절까지가 그 내용들입니다. 영적으로 무디해 버렸어요. 하나님의 교회가 믿음으로 계속 성장되어 나가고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데 모든 성도들이 안 이루어져 버렸다니까요. 안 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봉사가 되어버린 거예요. 왜요? 갈급이 없으니까. 너무나 편안하니까. 그 내용이 바로 본문의 말씀인데 보세요. 은혜를 깨달지 못하고 타락을 하는데 이 9절입니다. 너희는 놀랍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리라. 모든 백성들이 봉사가 되어버린 겁니다. 시대적인 상황을 깨달지를 못하는 겁니다. 계엄이 발생됐다. 어떻게 할 것인가? 나라가 위경이다. 어떻게 할 것인가? 교회가 힘들다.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의 가정이 힘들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이에 대한 어떤 충분한 그런 것들을 깨닫고 기도하면서 무슨 일 이뤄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이 없어요. 맹인이기 때문에 몰라요. 그것을. 눈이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0절 보세요. 대저 여호와께서, 지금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셔요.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에게 부어주사. 성령 충만함이 아니라니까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잠자는 영을 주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않지요. 시대도 모르죠. 깨달음도 모르죠. 그냥 성경 찬송가 가져가서 교회 와서 예배 드려 가면 최고인 줄 알아요. 지금 보면. 영적으로 지금 봉사가 되어버렸는데 깨달음이 없는데요. 이런 영을 하나님께서 누가요? 하나님이 이런 영을 줘버렸다 그 말이에요. 무섭잖아요. 보면은요. 사단 마귀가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선지자입니다. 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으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으며, 요즘 말하면 목사들도 눈이 봉사가 되어버린 거예요. 목사들도 이런 것을 보지 못하고 이런 말씀을 증거도 안 해버린 거예요. 선견자들이 덮여. 그리고 이제 11절 보면은요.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계시록 6장에 보면은 인침 재앙이 나온다고 했지 않습니까? 인침 재앙에서 7개 인을 쳐서 하나하나 열 때마다 어마어마한 재앙이 임하게 되지 않습니까? 7개 재앙, 인침 재앙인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계시를, 말씀의 계시를 주는데 그 계시는 봉한 책의 말처럼 편지 인봉하듯이 지금 계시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었는데 그 말씀이 이 열어가지고 봐야 되는데 이 편지 봉함같이 딱 봉해져 버렸습니다. 그런 게 뭐 돼요? 몰라요. 하나님의 계시 말씀 내용을 몰라버립니다. 그러니 시대가 얼마나 지금 어두워졌습니까? 그러면서 그것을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것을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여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하라. 나라가 어렵고 힘들었을 때 뭐 때문에 이런지 좀 가르쳐 주세요. 나는 몰라요. 나는 몰라요. 글을 읽은 사람이 나는 몰라요. 지금 편지 내용을 봐야 되는데 편지가 봉해져 있기 때문에 모른다는 겁니다. 즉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지금 전부 다 봉사가 돼가지고요. 하나님의 엄청난 지금 재앙의 계시를 편지를 받고도 지금 내용이 지금 편지를 받고도 몰라요. 왜? 이게 지금 인봉에 있기 때문에 뜯어봐야 되는데 봉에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글을 모르는 사람은 12절 보세요. 또 그 책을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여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여 나는 글을 모르나이다. 글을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 주면서 읽으라고 하면 읽겠습니까? 못 읽으죠. 아는 사람들은 인봉에 있어서 영적인 소경돼서 몰라버리고, 모르는 사람은 글을 몰라서 몰라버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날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 뿐이니라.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 있어요. 하나님께 떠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시대가 한번 보세요. 보면은 영적인 지도자는 소경이 돼 있죠. 아는 사람들 알라고 깨달아봤자 가르침을 안 주죠. 모르는 사람 몰라서 그렇죠. 시대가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과 계속 멀어지는 겁니다. 보면 기도생활, 헌신, 봉사생활 계속 멀어지는 겁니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교회는 와서 예배만 드려 가버리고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언젠가 우리도 그런 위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요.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 사례금 좀 줘서 일시킵시다. 밥하는 사람, 교회 청소하는 사람 맡깁시다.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었어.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대가 그렇게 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예배 들어간 이 공간만큼은 우리가 해야 되잖아. 보면은요. 시대가 아무리 어떤 사람을 가지고 돈을 줘서 뭘 산다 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영적인 시대가 이렇게 지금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이 없어요. 예배만 드리고 가버리지 사랑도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됐습니다. 입으로서는 날 가까이 하나 손 들고 찬양하고 별것을 다 한 것 같지만은 마음은 이미 하나님께 다 떠나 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 중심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을 받을 뿐이에요. 윤리 도덕적인 가르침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말씀이 아니에요, 이들은요. 이러면 여러분 안 되거든요. 그러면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게 바로 여러분 14절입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귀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며 지혜와 총명, 즉 믿음의 사람들이 없어진다 그 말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이. 모든 것은 인본주의로 사람 중심적으로 해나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올바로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여러분 그러면 안 되거든요. 한 절 읽습니다. 16절 보세요. 너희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해서 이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즉 토기장이가 흙을 가지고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릇을 만들어진 그릇이 토기장이가 나를 만들음에 대한 감사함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겁니다.
모든 백성들은 마음이 강팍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멀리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모습들, 이 모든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도 없어지는 그런 시대가 돼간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지속적으로 계속됩니다만은 이사야 선지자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 시대 보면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오야오야 하면서 감쌀 수는 없죠. 징계를 통해서 책망을 통해서 깨닫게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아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가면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믿음 안에 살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우리가 왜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좋은 지도자가 세워져야만이 우리가 여러분 살기가 좋습니다. 이건 우리의 기도할 제목입니다. 제목이에요. 어쨌든 간에 어떤 사람 누가 세워지든 간에 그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세워져서 이 나라가 잘 살아면 살기 좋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의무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교회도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내 한 사람이 헌신하지 않고 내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내 한 사람이 피 흘리지 않는다면, 땀 흘리지 않는다면 누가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마음 가지고 구원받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 우리 항존직들을 세우셨습니다. 이제 이들이 계속 저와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실 텐데 우리가 옛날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보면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직분자로 세우셔서 지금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데 초심을 잃어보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이것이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아무쪼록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새벽에 꼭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기 원합니다. 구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성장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하나님 말씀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를 향한 우리의 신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하나님 말씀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주를 향하여 헌신 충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이 지역에 저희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창대한 뜻을 우리가 마음으로 새기면서 구원받는 하나 구성 요소로서 매일매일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복된 일인가 잘 판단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하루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1000번째 드립니다. 최규호 집사님 857번째, 정영면 집사님 520번째 마음과 정성으로 물질 드립니다. 받으시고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